이곳 화림동 계곡에는 팔담 팔정이 있었다고 하니 그 중에서도 가장 규모가 당당하고 풍류가 넘칠 만한 정자가 바로 농월정입니다. 농월정으로 들어가는 입구에는 종담서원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지족당 선생이 말년에 이곳에서 은거하면서 후학들을 가르쳤던 서당으로, 종담이란 글자 그대로 종 모양을 닮은 못이라는 뜻으로 농월정 앞으로 흐르는 계곡물이 잠시 쏘를 이룬 모양을 말합니다. 종담서원의 기둥에는 지족당 박명부 선생이 지은 농월정 시를 주련으로 걸어놓았는데요. 이 시에서 보듯이 선생께서는 집에 손님이 와서 문지방에 머리를 찧을 만큼 오두막살이를 하였습니다. 또 비록 가난한 살림살이에 죽 한 그릇밖에 대접하지 못할지언정 손님들이 결코 불평하지 않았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선생은 늘 자신을 낮추면서 자연과 더불어 만족한 삶을 살았더랬습니다. 우리도 지족당 선생과 같은 저런 낭만적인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농월정은 맑은 바람을 읊고 밝은 달을 즐긴다라는 뜻의 이태백의 시 음풍농월에서 따온 말로, 구슬을 두 손으로 떠받드는 모양에서 착안하여 달을 두 손으로 만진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나 단순히 달을 희롱한다는 의미를 훨씬 능가하는 이태백의 혜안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농월정의 글씨는 중국 사신이었던 금능인 주지번이 썼는데요. 성균관의 명륜당 글씨를 썼던 사람입니다. 이 농월정의 주인공은 선조 때 관찰사와 예조 참판을 지냈던 선비 박명부 선생이 은거했던 곳입니다. 선생은 한강 정구 선생의 문인으로 안분지족, 즉 편안한 마음으로 자기 분수를 지키면서 만족할 줄 아는 마음을 담아서 자신의 호를 지족당으로 삼았습니다.
선생은 십삼 세 때인 천오백팔십사 년에 갈천 임훈 선생이 운영하는 용문서당에서 공부를 시작하였지만 하필이면 그 해에 임훈 선생이 돌아가시면서 더 이상 가르침을 받지 못하고 있다가 십육 세 때 역양 정유명 선생을 찾아가 공부하였습니다. 역양 선생은 동계 정혼 선생의 아버지로서 이때부터 동계 정혼 선생과는 동문수학하게 되어 훗날 임진왜란과 병자호란을 함께 겪으면서 척화파로서의 올곧은 선비정신을 떨친 유학자였습니다. 선생은 이십 세의 과거 급제를 하여 벼슬길에 나아갔지만요. 이십이 세 때 임진왜란이 일어나자 안의현 일대에서 의병을 모아 진주로 가서 초유사였던 학봉 김성일과 왜적을 물리칠 계책을 세우기도 하였고, 망우당 곽재우 장군의 진영에 들어가 의병을 모으는 일을 도운 공으로 선무 원종공신 이 등에 책록되었습니다. 지족당 선생은 천육백십사 년인 광해군 육 년에 이이첨과 정인홍 등이 광해군을 종용해서 영창대군을 살해하고 인목대비를 서궁에 유폐시키자 직언으로 잘못을 항소하다가 관직을 삭탈당하고 축출되었습니다. 이후 인조반정으로 복권되어 대구부사 등 여러 관직을 역임하다가 예조참판으로 재임 중에 있을 때 병자호란이 일어나자 남한산성으로 들어가 청음 김상헌 선생과 동계 정운 선생 등 의로운 관리들과 함께 목숨을 버려서라도 끝까지 나라를 지키자는 척화를 주장하였지만요. 끝내 인조가 항복하여 삼전도의 치욕을 당하자 벼슬을 버리고 낙향하여 이곳에다 농월정을 짓고 은거하였습니다. 농월정 아래로 뻗어있는 너럭바위 위로 미끄럼을 타듯 넘나들던 계곡물들이 한가로운 반석 위에 잠시 머물면서 연못을 만들어 쉬어갈 때 언제 떠올랐는지도 모를 달빛이 내려앉은 곳이 월연암입니다. 월연암은 마치 잔잔한 연못에 달이 뜨는 것처럼 보인다 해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농월정이 기계 있는 서경덕 같은 선비라면 월연암은 그 선비를 유혹하는 황진이일 겁니다.
어쩌다 선비가 되어 할 일 없이 바람과 달을 찾는다는 비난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요. 도시의 일상에서 벗어나 가끔은 농월정 같은 곳에서 자연을 벗삼으며 자신을 되돌아보는 일도 어쩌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지혜가 아닐까 합니다. 함양의 화림동천에는요, 그런 선비들이 쉬어가는 곳이 많습니다. 농월정의 오른쪽 바위 위에는 지족당 장구지소를 각자해 놓았는데요. 지팡이를 내려놓고 신발도 벗어놓고 쉬는 곳이라는 뜻으로 이곳에서 지족당 박명부 선생이 머물렀던 장소입니다. 농월정 기둥에 걸린 주련은 율제 박종필 선생이 쓴 시인데요. 읊어보겠습니다. 푸른 산 물안개, 하늘도 그윽한 골짜기, 지족당의 옛 풍류는 이곳에 남아있네. 푸른 풀 빈 계단엔 봄빛이 일렁이고 흰 구름 깊은 곳에 시골의 선비 마음 덧없네. 주인장은 이미 새로운 뜻을 거듭 다졌는데 길손들은 이리저리 옛 나루터만 즐겨 찾네. 너럭바위 위엔 지금도 남은 이름 석자, 자잘하게 핀 이끼를 맑은 물이 씻어주네. 이제 안희연의 객사가 있었던 광풍루와 제월당으로 가보시겠습니다.